노랗게 노랗게 물들었네. 들깨가 노랗게 물들었네. 안녕하세요, 들깨 아줌마. 오늘은요, 들깨 아줌마가, 여기는 어떤 아줌마?
깻잎 아줌마, 단풍 깻잎 아줌마.
단풍 깻잎 아줌마. 자, 오늘은요, 단풍 깻잎을 들고 나왔습니다. 지금 단풍 깻잎이요, 어머니가요, 손수 아주 귀한 손가락으로 한 장 한 장 몇천 장? 엄청 많이 뜯어봐요.
50장 한 묶음을 3천 묶음.
응. 몇 장이에요? 3천 묶음을 만드셨대요. 그 귀한 단풍 깻잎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진짜 제가 들깨 농사를 짓지만요, 그 단풍이 어머니 노랗게 물들었을 때 그거를 단풍 깻잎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렇지요.
그걸요, 간장에, 아니요, 소금에 절이는 거죠.
아니, 소금에.
그래서 오늘 이거는 시중에서 잘 구할 수도 없는 거야.
예.
단풍 깻잎 장아찌 요거를 판매하시는 어머니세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어머니 얘를 왜 이렇게 눌러놓은 거야?
아, 요거는, 예, 이게 물에다 폭 잠겨져 있어야, 아, 요게 노랗게 삭으면서,
뜨지 말라고? 응. 응.
맛있게 삭거든요. 그래서 삭히느라고.
아, 야, 이 돌 드니라고 우리 어머니 내가 들게.
예.
이렇게 무거운 건.
예.
오메, 오메.
옛날에 우리 어머니가 할 때부터 이렇게 하기 때문에 제가 어머니한테 배운 거죠. 예.
야, 이거 그러면 몇십 년의 비법이 어머니 손길로 탄생이 된 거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렇게 돌을,
사실 들깨 아줌마라는 이유만으로 이 단풍 깻잎을 저한테 문의를 엄청 많이 주셨는데, 사실 저는요 이거 못 담아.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그리고 정말 손이 많이 가는 게 어머니 이거 따실 때
예, 그렇죠.
병이 특히 들깨가 녹병 같은 게 많이 오잖아요. 그런 깻잎은 따면 안 되고 이파리가 노랗게 물든 멀쩡한 들깨만 하나하나 따가지고 이게 지금 장아찌가 되는 거거든요.
예,
자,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그렇죠.
개봉박두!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노랗게, 예, 예.
야, 진짜 여기 색깔 노랗게. 얘는 조금 이제 담궈져가지고 색깔이 이렇게 갈색으로 변했네.
담궈져가지고, 예,
지금 보면 이제 얘는 이제 소금에 절여져서 색깔이 이렇게 되고, 얘도 나중엔 다 이렇게 변하는 건가?
예. 예, 그렇죠. 딸 때 조금 완전히 좀 푸르름한 색깔이 있는 거를 땄을 때는 또 요렇게 또 색깔이 나오고, 예, 약간, 그리고 노랗게 들은 거는 또 색깔이,
어. 아. 야, 얘 색깔 너무 이쁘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게 노랗게 물들었을 때 병 없이 예쁘게 물든 깻잎인데, 지금 한 묶음에 이게 몇 장이에요?
예, 노랗게. 50장요.
아, 50장이 묶여 있는 거예요, 지금.
예.
이거 세는 것도 일이네.
아이고, 이
우리 어머니.
그렇지요. 예.
자, 이거를요, 세려면요, 한 장 한 장, 25장, 20장씩 이렇게 예쁘게도 정갈하게 묶어가지고요.
가지런하게 이렇게.
자, 요거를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요게 한 묶음에 50장이고요. 요 50장에 3,000원에 판매를 하신대요. 근데 이게 시중에서 잘 구할 수도 없지만요. 이걸 어머니 시중에서는 최소한 4,000원은 넘게 줘야 요거 50개 살 수 있다고 그랬죠.
네네, 네, 4,000원 이상 줘요.
이 주변에서는 이거를 4,000원은 최소한 줘야 살 수 있다고 하시고요. 요거를 어머니 여기 한 번만 봐줘봐. <laughs> 아이고 예쁜 게.
<laughs>
택배비 같은 경우는 요거 10장 하시면 3만원이잖아. 3만원부터는 또 무료 배송을 하실 수가 있으시대요. 자, 제가 또 이 어머님의 연락처랑 남겨놓겠습니다. 그래서 단풍 깻잎을 잡수시고 싶으신 분은요, 전화하셔서 어머니한테 주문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진짜 와, 여기 몇 장이 들어있는 거야, 이 귀한 깻잎이. 어?
지금 한 3천 묶음?
3,000 묶음은 하셔서요. 아, 우리 어머니
아우, 삼천 묶음.
3천 묶음. 네, 3천 묶음을
이거를요,
그걸 어떻게
준비해놨어요.
아, 3,000 묶음 아니라고 우리 어머니 진짜 이거 2박 3일도 더 걸렸겠네.
세셨지? 대단하네.
아우, 2박 3일은 며칠 따지.
일주일 동안 땄겠어.
그러면, 아유, 일주일 밤낮으로 밤에도 따고 새벽 4겹이 따.
밤에도 따고.
아이고.
예.
진짜 왜냐면 이게
불 여기 불 요 다는 거 뭐지?
아, 예.
뭐야?
<laughs>
불 다는 거.
헤드랜턴.
헤드 앤턴 끼고 땄어.
그거 불 요렇게 달고
어,
야,
이게 금방 이제 낙엽이 져가지고 금방 열흘
막 바닥에 떨어져.
맞아, 맞아.
정도만 되면 다 없어져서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 안에 빨리 따야 되니까 이제 밤에 잠 안 자고
아,
<laughs>
막 이거 불
와.
아니 진짜 이거 눈물의 단풍 깻잎입니다.
비춰가지고 밤에도 따고 낮에도 따고. 예.
그리고 진짜 얘가 멀쩡한 단풍 깻잎을 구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이게 병이 들기 되게 특히 녹병 같은 게 많이 오고 그러기
음,
요 뒤에, 요 보면은 요 뒤에 이제 빨간 점이 막 생겨요.
때문에.
그런 거는.
응.
음.
근데 빨간 점이 요래요래 생기는데 그거는 아마 소비자들 다 알아요. 근데 요거는 하나도 없어.
알아, 알지, 알지.
깻잎 보면 여기 빨간 점이 톡톡톡톡 생기는데 요거는 깨끗한 것만 따가지고 그런 점이 하나도 없어요.
응. 응. 그래서 어머니 간단하게 요거 먹을 때 어떤 방법으로 먹는 게 좋아요? 이 단풍 깻잎은? 응.
요거를 아무튼 좀 폭 익히세요, 많이.
물 넣고 끓여?
예, 물을 넣고 푹 끓이세요.
물을 넣고,
요게 익기 나름의 또 맛이 또 조금 좌우를 하거든요.
응, 응, 응.
그러니까 아무튼 좌우자 물렁하게 이렇게 삶아가지고 양념하시면 돼요.
응. 어, 그렇구나.
그리고 뭐 유튜브 보시면은 뭐 소개가 많이 잘 돼 있어요.
맞아.
맛있게 해먹는 방법이.
레시피가 뭐 많이 나와 있으니까 그거 보시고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예.
들깨 아줌마랑 정말 친한 이웃 농가 어머님인데 요 단풍 깻잎 필요하신 분 어머니한테 전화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어머니 요거 하나 드시고 자,
가장 좋기로는 문자로 주문해 주시면 우리 어머님이 조금 훨씬.
맞아. 전화는 조금 진짜 문자로 넣어주셔서 뭐 수량 몇 장 이렇게 주문 주시면 우리 어머님이 일하다 말고 또 전화반이라고 또 바쁘지 않을 수가 있으니까요.
어,
문자로 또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이 단풍깻잎의 맛난 향기를 맛보실 분들은요, 단풍깻잎 주문 많이 주세요. 자, 오늘도 깨향기처럼 향긋한 하루 보내시고요.
예.
어머니 마지막으로.
예. 주문 많이 주세요.
네, 주문 많이 주세요.
예. 이거는 계속 나오는 게 아닙니다.
<laughs> 맞아, 지금이야.
예, 예.
품절되면 없어.
아, 그렇지요.
빨리 주문 주세요. 나 홈쇼핑 쇼호스트야, 오늘.
예. 만들어내는 물건이 아니, 공장에서 만들어내는 물건이 아닙니다.
어머니의 손맛을 원하시면 주문 주세요. <laughs>